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Hmmsim Metro의 시청자분이 하나를 알려달라고 해서 왔습니다. Hmmsim Metro에서 실내등 키는 법, 이제 저녁 운전이랑 지하 운전할 때 너무 깜깜하시다고 알려주셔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실내등이 켜져 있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이때 실내등을 어떻게 켜냐면요. 일단 문은 닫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제 원핸들 전차일 경우에는 요 오른쪽에 형광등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요걸 켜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천장에 이렇게 두 개의 등이 켜지고요. 근데 요거 두 번째 거를 켜시게 된다면 여기 좀 빛이 비쳐가지고 앞이 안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대부분 꺼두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깥 부분이 좀 어두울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저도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역은 석계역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디지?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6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실내등을 켰으면은 원핸들, 요건 원핸들 전차고요.
This stop is Seokgye, Seokgye.
원핸들 말고 다른 전차에서는 실내등을 어떻게 켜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tation number is 120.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6.
자, 일단 열차는 정지를 시켜줘야겠죠? 열차는 멈춰주고요. 자, 열차는 이렇게 해서 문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이번에는 쭉 그냥 운전 안하고 확인만 시켜드리겠습니다. 일시백 정말 31만 1005대 1세대로 가보도록 하죠. 기동 완료를 안 킨 것 같아요. 요 수직문 재료. 이렇게 요 열차에서는요, 이건 전조등이고, 전조등은 아직 아니군. 자, 31,005대 여기서 실내등은요, 여기 밑에 있어요. 이렇게 내려오시게 된다면은 여기 보이시죠? 두 개 똑같이 두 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개 올리시면요, 왼쪽 오른쪽 거 켜집니다. 이 열차는 그렇게 많이 비치지는 않으니까 두 개 다 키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해두시면 됩니다. 여기 두 개, 기타 등 말고 두 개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1세대 2005 요 열차는 1세대랑 같이 요 밑쪽에 두 개 있습니다. 키시면은 전등 나오고요. 자, 또 나가서 이번에는 동글동글이 우리 2세대짜리로 한번 보죠. 2세대는요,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엔 왼쪽에 있어요. 여기부터 조금 열차 그게 좀 높아져서 위치가 바뀌었어요. 자, 어딨냐면요, 여기 왼쪽에 운전실 기타등 보이시죠? 여기 어디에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햇빛 비쳐가지고 안 보이네요. 요거, 원래 있어야 되는, 배전반에 있을까요? 배전반을 보면 <clears throat> 어디 있을까요? 응? 요 소대는 어딨죠? 이거를 실내등이 어딨지? 찾아봐야죠. 신청받은 거는 찾아야죠. 출입문 반감, 전기, 전두차 제어기, 기타 등 있고요. 아무것도 아니고요. 의자는 해놓고 어디 갔을까? <clears throat> 우리 실내등을 어디다가 비치해놨을까요?
어디 보자. 좋아졌죠, 열차가. <clears throat> 배전반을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배전반에서 다 올라가 있죠. 요거는 응? 뭐지? 응? 뭔가 신기한 걸 만들었네요. 어디서 빨간불이 나온디? 모르겠네요. 객실등이고, 요 호재는 일단 제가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딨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딨지? 이거 진짜 어디 갔지? 어쨌든 간에 얘도 다를 바 없겠죠? 객실 일단 요 정도는 알아두시고요. 일단 쟤는 오늘 요 두 녀석이 두 친구랑 요거는 원핸들이랑 똑같아요. 똑같이 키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아닌가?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요 두 개는 오른쪽 밑에 배전반에 있고요. 요 두 녀석은 <clears throat> 요 오른쪽, 엄마야, 얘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얘는 제가 원래 운전하던 친구인데, 요즘 이게, 기타 운전 중, 전두차 제어기. 일단 제가 오늘 설명드린 열차는요, 요 두 개랑 원핸들 3개, 그리고 마지막 일단 요거는 제가 사용하지는 않는 모델이라서 <clears throat> 좀 특별하거든요, 열차가. 얘는 왼쪽에 있네요. 자, 쭉 훑어보다 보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와서 보시면 청정등 키시고 이렇게 키시면 잘 나오죠? 얘는 무슨 배전반이 요렇게 생겼냐? 신기하네요. 배송행 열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열차, 어떻게 출발시키더라?
전조등 말고 그 키는 그 열차 뭐라고 하지? 실내등 키는 방법을 몇 가지, 몇 개 열차, 요 열차랑 요거, 그리고 요 두 열차 총 4대 열차를 한번 알아봤고요. 어머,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그냥 널리 알려주세요. 안녕.